어제 새벽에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시혼 왕국을 정복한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마음을 완악해 한 이 헤스본 왕 시혼을 온전히 멸망시키고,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정복한 나라가 바산 왕 옥입니다. 이 지금 헤스본은 남쪽 지역에 있고 그 위쪽이 이제 이 바산 제국인데 이 나라인데 이 나라 또한 온전히 정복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나라, 요단 동편의 이 두 나라를 정복하고 이스라엘 두 지파 반에게 그 다음에 이제 분배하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여기까지 모세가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곳에서 죽고 가나안 서편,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바산왕 옥, 이 큰 나라를 정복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마지막 11절에 보면은 그 왕의 옥, 이 바산왕 옥의 이 침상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 침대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침대가 아주 큽니다. 보면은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장이 9규빗이요. 한 규빗은 보통 얼마인가 하면은 45cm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9규빗이면은 약 4m가 넘는 엄청나게 큰 침상을 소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왕의 침대가. 이것을 왜 이렇게 소개하는가 하면은 이 족속은 어떤 족속인가 하면은 거인 족속입니다. 거인 족속. 전설에 의하면은 이 나라의 사람들은 전부 거인이라고, 여기도 보면은 순간순간 이렇게 뭡니까 소개되고 있습니다만은 이들이 큰 거인 족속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보면은 그 성은 어떤 성이 있는가 하면은 60개가 있었는데 그 성이 전부 이 뭡니까 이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고 높은 성벽을 가진, 문을 가진 이런 성벽을 가진 이런 나라였습니다. 거인 족속이 지키고 큰 성벽을 쌓고 있고 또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점령해서 이 뭡니까 그것을 빼앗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오늘 2절에 보면은 어떤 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벌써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점령하기 전에, 싸우기 전에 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약속을 합니다. 약속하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가 싸우기 전에 벌써 너희가 승리를 확신하고 승리 성전가를 듣고 벌써 전쟁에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나갔더니만은 이 큰 거인 족속, 큰 성을 가진 이 백성을 온전히 정복하는 이 모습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전쟁은 우리가 치르기 전에 벌써 전쟁의 승패는 벌써 결정이 됐다는 겁니다. 이 오늘 보면 이 바산왕 옥의 나라를 점령하는 것은 영적인 싸움 아닙니까? 단순히 땅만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이 세계를 정복하는, 여기는 벌써 싸우기 전에 승리가 확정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우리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면서 그가 고백한 말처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겁니다. 우리 영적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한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내 자신이 변화되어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하는 것은, 이것은 전쟁, 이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이 영적 전쟁의 성패는 무엇에 달려 있는가 하면은 하나입니다. 하나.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 전쟁은 하나님께 달리기 때문에 그 전쟁의 승패는 바로 믿음에 달려 있어요. 내가 확실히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전쟁을 온전히 승리하느냐, 그러지 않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1세대들이 실패했듯이 전쟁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38년을 그냥 낭비하다가 가나안 땅 정복하지 못하고 다 그냥 광야에서 죽어가느냐는 결국에는 믿음에 결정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에게 그래서 이 보면은 성경 전체를 보면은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이 뭔가 하면 믿음이에요. 여호와께서 오늘 행하시는 것을 봐라. 여호와께서 오늘 전쟁하시는 걸 봐라. 너희는 믿음으로 굳게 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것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진정한 참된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왔다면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께 들으시고 오늘 하루 삶도 벌써 여러분 오늘 하루 삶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은 벌써 승리의 면류관을 가지고 출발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믿음, 참 믿음이 그만큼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믿음이 전부라고 할 만큼 중요한데, 그만큼 값지고 귀할수록 뭔가 하면은 항상 이 땅에 어떻습니까? 가장 귀하고 가장 값지고 소중한 것을 뭐가 있는가 하면은 가짜가 있어요. 가짜. 비슷한 게 있습니다. 진짜면 진짜일수록 값질수록 보면은 가짜가 있어.
우리 새벽에는 이 내가 가진 믿음이 진짠지 아니면은 진짜로 포장되어 있는 어떤 가짜인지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사단이 이 믿음이 소중하기 때문에 뭡니까? 하나님이 믿는 이 믿음이 소중하기 때문에 사단은 어떤가 하면은 우리 성도를 뭘 속이는가 하면 다른 게 속이는 것도 아닙니다. 다른 걸 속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것처럼 하는데 그 믿음의 이게 뭡니까? 이것을 오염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가만히 속을 들여다보면은 믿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겁니다. 믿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둔갑되어 있는, 그러면서 자기 자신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고 착각 가운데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믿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참 믿음이 아니라 이 엉터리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참 믿음과 가짜인지는 우리가 이거 빨리 구분해가지고 내가 혹시 진짜가 아닌 가짜를 가지고 있으면 이게 빨리 대체하고 이거 버려야 됩니다. 버리고 이거 버리지 않고 한평생을 내가 신앙생활 했다 그러고 한평생을 믿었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 보니까 그것이 참이 아니라 가짜면 어떡할 겁니까? 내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했는데 나는 양이라고 생각하고 신앙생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양이 아닌 염소였다면 어떡할 겁니까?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분별하는 이게 바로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다른 게 영적 분별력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도 분별을 못하면서 내가 가진 믿음이 참인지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구분 못하면서 뭔 귀신의 세계, 뭐 영적 이런 이야기 합니까? 나를 바로 봐야죠. 자, 그러면 가짜와 진짜의 차이는 무엇인가? 여러분, 내가 가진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제일 먼저 드러나는 것이 뭔가 하면, 첫 번째는 내가 참 신앙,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중심으로 믿는 이 진짜 믿음을 소유했다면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것이 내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이 있습니다. 자유함이 있어요. 예수 믿는데 자유함이 있고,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는데 자유함이 옵니다. 기도해놓고 불안하다 그러면 지금 이 가짜예요. 이 믿음 진짜 아닙니다. 내가 믿는 것 같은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지금 나를 믿고 있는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이 흔들리는 믿음, 야고보서에 보면은 이런 두 마음을 품은 것, 이 엉터리들은 이 결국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파도가 칠 때 보십시오. 물거품 생기지만 금방 없어지잖아요. 그 가짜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그러지 않아요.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큰 전쟁을 앞두고 그들의 인간의 눈으로는 도저히 싸워서 승리할 수 없는 그런 것임에도 불구하고 선지자가 나와서 아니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할 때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거인 족속이고 큰 성을 가지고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들을 점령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한다든지 주저하지 않았어요. 왜? 이들이 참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가라 하니까 전쟁을 치르는 겁니다. 바로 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금 하루 삶 아니면 여러분 매 삶 가운데 이 평안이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그러지만은 매 삶 가운데 뭐랄까요, 내 마음이 불안하고 이 참된 평안이 없다면은 지금 내가 가진 믿음이 하나님을 온전한 믿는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지금 믿는 것 같은데 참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뭐가 잘못됐는지 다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내가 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 하나님이 아닌 내 자신이 신이 되었고 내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나를 믿고 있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아예 안 믿고 있든지 우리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참 예수를 믿으면 자유함이 있어야 돼요. 자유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사단이 주는 믿음이라든지 엉터리는 불안이 있고 근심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삶 가운데 근심이 많고 불안 가운데 사는, 예수 믿으면서도 그런 사람 많아요. 많습니다. 아웅다웅하면서 막 매 삶을 막 뭐랄까요, 근심과 불안 속에 사는 사람 많아요. 그러면서 믿는다고 생각하는 이게 아니거든요. 우리 구분해내야 됩니다. 때로는 또 어떤가 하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어떤 사람 보면은 참 믿음이 좋은 것 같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믿음이 하나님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 자기 고집과 자기 아집과 자기 열심으로 믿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 열심으로. 그래서 그걸 어떻게 볼 수 있는가 하면은 이 결과를 보면 돼요. 자기 지금 추구하는 근본적인 목적이, 믿음은 반드시 그것이 어디로 향하게 되는가 하면 믿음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을 치르는데, 아, 이 땅 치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아니면 이 전쟁 승리해서 내가 영웅이 되어야지, 내 이름 내야지, 이런 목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미션으로 생각했어요. 이 땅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하나님 영광을 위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하나님의 군대로서 이들이 움직인 것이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스스로 충분히 구분할 수 있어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지금 왜 이 새벽에 나왔는가? 왜 이 새벽에 나왔는가? 아, 내 문제 여러 가지 막 터져 있으니까 그거 문제 해결돼서 좀 잘 먹고 잘 살고자 나왔습니까? 그것이 인생의 궁극, 이 새벽에 나온 궁극적인 마지막 목표라면은 여러분, 그 지금 믿음으로 나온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내 열심, 내 의, 내 고집으로 나온 거예요. 내 고집으로 나를 이기고 지금 이 새벽 깨우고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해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될 것 같지만은 되질 않아. 하나님이 주신 것 같은데 보니까 하나님이 준 것도 아니야 보면은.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믿음으로 나온 것은 반드시 어떤가 하면은 가만히 그걸 들어봐요. 내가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목적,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 것도 보면은 이렇게 살아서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봐서 내가 이것을 극복 이겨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뭔가 하면은 최종 그 목적이, 이 전쟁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질 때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만약에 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이름 내기 위해서 한다면은 이것은 하나님이 말하는 이 믿음이 아니에요. 그냥 세상적인 신념이지. 구분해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은 이 참된 믿음은 믿으면 믿을수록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고 확신이 있고 내 마음에 감사가 있어요. 왜? 이것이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야. 이 믿음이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내 의로 내 고집으로 지금 믿음이 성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확실하게 믿는 것 이 자체가 어떤가 하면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게 되고, 믿으면 믿을수록 소망이 더 확실, 처음에는 막연한 소망으로 있다가 가면 갈수록 내 마음에 확신으로 들게 되고, 이제는 내 마음에 확신이 들다 보면은 내 삶 자체가 그렇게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변합니다. 내 삶이 변해가요. 반드시 믿음에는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지금 눈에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 지금 그런 시간의 차일 뿐이지, 오늘 일어나던 내일의 시간의 차일 뿐이지 내 삶은 변화됩니다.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 변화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10년이 가도 변하지 않고 똑같이 마음속에만 그냥 이렇게 갖고 있는 그건 꿈이에요. 꿈. 그냥 꿈이 꿈으로 끝나는 겁니다. 믿음은 어떤가 하면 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변하기 때문에 이것이 현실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도 내 삶이 변화되지 않고 그대로 예나 지금이나 삶이 변화되지 않는 것은 지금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이 믿음이 하나님께로 온 제대로 된 믿음인가? 아니면은 그냥 내 열심인가? 믿음은 반드시 변화를 추구하게 돼 있어요. 트랜스퍼가 일어납니다. 트랜스퍼가. 우리의 삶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모든 것이 변화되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믿음의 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변화되었어요. 두려워 떨던 자들이 용기 백배한 자들을 변하고 변화됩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발걸음 자체가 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반드시 이 믿음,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믿음은 뭐가 있는가 하면은 열매가 있어요. 열매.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줄 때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요. 이 열매가 없다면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그냥 내 확신이고 내 그냥 그것일 뿐이지, 내 의지고 내 생각일 뿐이지. 우리가 자기 생각을 막 자꾸 이래 하다 보면은 그것을 믿음으로 착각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이 그렇게 착각하고 삽니다. 하나님 주신 그것도 아닌데 그냥 자기 생각, 그냥 자기가 만들어낸 이것, 자기 고집이 그냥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착각해가지고 평생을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고집으로 사는 사람도 있어. 평생을 착각 속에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착각과 이 믿음은 구분해내야 됩니다. 이것 구분해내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 결과 앞에서 정말 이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수가 있어요. 바깥 어둠에 쫓겨날 수가 있습니다. 사단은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많은 수많은 특별히 열심 내는 사람들 앞에, 열심 있고 그런 사람들 앞에 이 사단은 속입니다. 속여. 가짜 믿음을 주면서 진짜로 착각시키게 하고, 그 착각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살펴보면, 이 믿음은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은 우리가 믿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어떤가 하면은 반대로 우리 마음은 부드러워집니다. 사람은 부드러워져. 마음은 부드러워져. 유순해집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여러분 이야기했지만은 어린아이처럼 변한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그렇게 돼요. 우리가 보면은 우리 믿음을 정금으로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정금. 왜 정금이란 말을 이야기할까요? 이 금을 순수한 순금을 만들어내기 이전의 단계가 뭔 줄 압니까? 불순물이 낀 이런 금이야. 근데 정금보다도 불순물이 낀 이런 금일수록 더 단단하고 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금이 될수록 더 이 금이 부드러워져요.
우리 한번 살펴보십시다. 내가 과연 지금 가진 이 믿음이 진짠지 가짠지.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주신 이 참된 믿음, 하나님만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나는 간 곳 없고 하나님 부여잡고 있으면 우리는 전쟁하기 전에 어떤가 하면 승리가 보장되어 있고 우리 마음에는 평안이 찾아오고 자유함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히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과감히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영광이 보여지고 소망 가운데 가고 열매가 있고 우리 마음은 부드러워지는, 그리고 영적인 세계 싸움은 벌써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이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식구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무장한다면 세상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세상이 아무리 지금 눈앞에 닥친 파도가 흉흉하다 할지라도 능히 이겨가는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런 진짜배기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로마에도 굴하지 않고 부드러운 것은 강한 것을 이기는 겁니다. 이 엉터리가 뭔 줄 알아요? 가짜들이 어떤가 하면은 강한 것에 강하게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분란 일어나고 막 갖가지 여러 가지 싸움 나고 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둘 중에 하나는 가짜야. 진짜면은 그렇게 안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 사이에 자꾸 이렇게 상처가 나고 막 깨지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 둘 중에 하나는 가짜예요. 아니면 둘 다 가짜든지. 진짜 배기 믿음 가지고 그렇게 안 합니다. 오늘 보십시오. 오늘 이 전쟁하는데 막 그들과 막 피 터지게 싸웠습니까? 아니에요. 피 흘리지 않고 승리합니다. 왜? 벌써 싸우기 전에 이들이 믿음으로, 완전한 믿음으로 무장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피 흘리지 않고도 이 엄청난 거인 족속을 물리치게 되고, 여리고성을 싸운데 보십시오. 희생 없이 그걸 물리칩니다. 큰 희생 없었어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그들 가운데 불순물이 낀, 살짝 속인 사단이 뿌린 가라지가 들어가니까 희생이 일어나죠. 바로 아이성에서 아간이란 이 믿음의 불순물이 끼니까 30몇 명이 싸우러 갔다 죽잖아요. 희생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싸우면서 막 상처를 받고 상처를 주고 막 이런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순수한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한 믿음은 그렇게 부딪히지 않습니다. 왼뺨 치더라도 오른뺨 치더라도 어떤가 하면은 상처나지 않아요. 같이 싸우지 않습니다. 왼뺨 내면서 부드러움으로 그냥 감싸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믿음의 실체입니다. 가는 곳마다 상처 주고, 가는 곳마다 일내고, 가는 곳마다 다툼이 있고 이러면은 막 그러면서 막 믿음 좋은 것 같이 그러지만 그 믿음 아니에요. 그거 빨리 고쳐야 됩니다. 그 진짜 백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이 참된 믿음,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온전히 여호와를 믿고 오늘 하루 삶도, 아니 오늘 하루 삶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영적 싸움에서 온전한 승리를 거두는, 그래야 이 하나님의 땅을 분배받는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부탁드립니다.